안녕하세요, 루리예요. 오늘은 hello! rose님께서 신청해주신 주제로 국가대표가 될 것 같은 좀비고 캐릭터를 정리해봤습니다. 좀비고 학생들은 모두 자신만의 장기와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있어 해당 분야에서만큼은 다들 국가대표급이지만 국가대표라고 하니 저는 운동부 친구들이 더 많이 떠올라서 본 영상에서는 운동부 친구들을 위주로 제작하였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첫 번째로는 용규입니다. 용규는 좀비고 야구부의 클린업 트리오로서 그중 사 번 타자로 활약하며 현재도 매우 잘나가는 학생이지만 이 기세를 몰아 성인이 되어서는 본인의 꿈이었던 미국 메이저리그에도 진출하고 국가대표도 되어 야구 역사에 큰 획을 긋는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자욱입니다. 용규와 함께 메이저리그 진출을 꿈꿨던 자욱이는 용규 선배를 따라 혹독한 훈련도 견뎌낸 끝에 꿈을 이루는 것은 물론 국가대표에도 선발됐을 것 같네요. 세 번째로는 사나입니다. 양궁의 신예 사나는 이미 좀비고 학생이었을 때부터 각종 양궁 청소년대회 수상을 싹쓸이한 친구인데요. 사나는 끊임없는 훈련과 자기관리로 국가대표가 될 것 같습니다. 사나의 집중력이라면 꿈도 이룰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 번째로는 양궁입니다. 양궁이는 항상 사나의 뒤에서 사나가 무얼 하는지 열심히 지켜봤는데요. 하지만 사나는 훈련과 명상을 할 뿐 딱히 특별한 게 없었습니다. 이에 승부욕이 넘치는 양궁이는 사나를 따라 똑같이 연습에 매진했고 결국 사나와 함께 국가대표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로는 준영입니다. 스케이트보딩은 원래 올림픽 종목이 아니었지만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는 정식 종목으로 포함된다고 하는데요. 픽셀 드라마에서는 세계보드 대회에 출전해 우승하는 게 목표라고 했지만 그 정도를 목표로 연습한다면 올림픽 국가대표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섯 번째로는 윈드서핑부 아연입니다. 스케이트보딩과 같이 서핑 역시 올림픽 종목이 아니지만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는 정식 종목이 된다고 하는데요. 아연이의 꿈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운동을 좋아하는 것 같아 서핑 국가대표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추가했습니다. 일곱 번째로는 희연입니다. 희연이는 승부욕이 아주 강하고 꼭두새벽부터 훈련하는 근성 있는 학생으로 꿈도 국가대표 육상선수인데요. 희연이의 열정과 끈기라면 당연히 국가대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국가대표가 될 것 같은 캐릭터들을 정리해봤는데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안녕!